요 틀 뒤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 모카자수 패키지 구입하신 분 대상으로 설명드리는 거긴 한데, 요 후프링 수틀이 기본으로 지급이 되거든요. 일단은 요 얘가, 얘가 뒷면, 그리고 자수가 다 완성됐다는 전제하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끼워주세요. 요렇게 해서 자수가 다 완성된 상태에서 여기를 바느질을 해주면 돼요. 요렇게 안으로 얘가 말려 들어갈 수 있게끔. 원형과 비슷하면 좋으니까 여기를 살짝 굴리듯이 여백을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잘랐어요. 하고 그 다음은 자수실을 길고 넉넉하게 잘라서 준비해줍니다. 가닥수는 크게 상관없고요. 바느질 실 있으면 바느질 실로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이 하실 때는 흰색이나 아이보리 컬러로 해주시고 저는 잘 보이시라고 색깔 있는 실을 사용할게요. 자, 요렇게 해서 여기를 홈질을 해주시면 돼요. 바깥으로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요렇게 해서 왔다 갔다 요렇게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끊어서 해주시면 되거든요. 요렇게 당기면 요렇게 안으로 오그라들어요. 그래서 요 작업을 반복해줍니다. 바깥 안쪽, 바깥 안쪽. 프랑스 자수에서는 러닝 스티치라고 하고 바느질에서는 홈질이라고 얘기를 하죠.
요렇게 해서 당겨주면 일 차로 완성이 되고, 조금 더 빡빡하게 여기 상단 표면이 팽팽했으면 좋겠다 하시면 전체적으로 러프하게 한 번 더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크게 한 번 더 해주시면, 해주시고 매듭하시면 되고, 저는 자투리 원단을 사용해서 여기 남는 원단이 조금 다르지만 실제로 하실 때는 요 남는 원단이 균일하게 돼 있으면 훨씬 더 깔끔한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벽에 걸어두는 용도로 사용해서 뒷면이 보이진 않지만 여기 보이는 게 싫다 하시면 그 펠트지가 있어요. 접착형 펠트지나 아니면 일반 펠트지로 해가지고 덧대서 한 번 더 바느질을 해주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